DXd ADC는 2세대 ADC 기술이 들어간 ADC로 여기 오른쪽에 보이다시피 한 7가지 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cysteine conjugation을 함으로써 굉장히 균질하고 높은 항체 약물 결합 비율을 갖고 있고요. 또한 2세대 특성을 갖춘 암세포 특이적인 절단형 linker를 갖고 있고, 또 payload는 새로운 형태의 작용 기전을 가진 payload로서 반감기가 매우 짧아서 생체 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bystander effect라고 하는 타겟뿐만 아니라 non-target인 주변의 다른 암종까지도 사멸시킬 수 있는 그런 bystander effect를 갖고 있는 형태이고, 또한 상당히 stable한 친수성 linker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혈중 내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항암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중기를 마감하는 한 해로서 저희가 2025년 그룹의 goal은 oncology 분야에서 경쟁력을 가진 글로벌 pharma innovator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Enhertu 출시 이후 여러 가지 5ADC에서의 성공적인 임상 개발을 토대로 저희는 충분히 이 oncology 분야에서 존재감을 드러낸 글로벌 pharma innovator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또한 여러 가지 oncology 파이프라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희귀 질환이라든가 아니면 백신 분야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또 다른 2030년에는 글로벌 top 10 oncology 회사가 되는 것을 또 다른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 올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는 차세대 제약산업의 성장 동력으로 AI와 ADC를 꼽았습니다. Enhertu의 성공으로 촉발된 여러 가지 글로벌 pharma들의 이런 ADC 기반 기술의 확보와 투자가 계속 점차 늘어나고 있고, 아마 올해 1월 기준으로 본다면 ADC에 대한 임상 연구가 한 300건 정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중에서 한 25% 정도는 임상 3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본다면 저희가 새로운 ADC 신약이 FDA에서 승인받을 것으로 좀 많이 기대를 할 수 있으나 사실 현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거는 지난 2000